제7장 이원진리 제8절 이원상대. 하나로 있을 때는 하나의 행사를 하고 둘로 나누었을 때는 둘의 행사를 하듯이 모든 일에는 원리 원칙이 있다. 같이 있을 때는 같이 있는 데서 그 행동을 같이 하고 분가하였을 때는 분가한 데서 법을 세워야 한다. 처녀와 총각이 처음 만나서는 그다지 재물과 자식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으나 차차 살다 보면 재물과 자식과 사람이 늘어가는 것이 최대의 행복이 되고 사람이 사는 즐거움이 거기에 있음을 알게 된다. 그러므로 출가 전에 자기가 모든 준비를 과분히 하는 것은 자식에게 영향이 있고 분가한 사람이 항상 큰 댁을 의뢰하면 살림이 넉넉하지 못하게 된다. 사람의 마음은 언어와 동작과 형상으로 표현된다. 그리고 사람은 나날이 행복하게 되는 것을 싫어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행복을 구하고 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사람이 보면 복되는 것을 구하면서도 그 형상도 행동도 언어도 바르지 않고 있다. 하루 동안의 실천은 하루 동안의 안락과 행복을 가져온다.